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두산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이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 다시 한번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살짝 숨을 고르고 있는 상황인데, 이 숨고르기가 마무리가 되면 다시 한번 위로 어김없이 튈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면서 지금 기회를 꼭 놓쳐서는 안 된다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알테오젠 하면은 우리가 키트루다 에스씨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죠. 이거 하나만으로 사실 성장성은 어마어마합니다. 자, 여기에 플러스 에이디씨 플랫폼이죠. 엔허투에 대한 임상 일상 데이터가 좋게 나왔죠. 그러면서 투자 심리가 다시 움직였던 거고요. 지금의 시총을 뛰어넘을 수 있는 대형 호재가 이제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계속 지금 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으면서 좋게 나오는데 매출 영업이익이 지난해 대비 두 배, 세 배씩 막 성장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유상증자 없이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천구백억 정도가 있거든요. 한마디로 신약 파이프라인 추가 자금 조달 없이 계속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은 앞으로 주가가 훨씬 더 위로 올라가야 정상이거든요. 자, 다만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 신고가를 기록을 하다 보니까 속도 조절에 들어가고 겁먹고 일부 투자자들이 물량을 내놓고 있는데 그 물량을 고스란히 세력들이 잡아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세력 스케줄과 함께 목표가 강조드리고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현재 주가가 만 원이에요. 앞으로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하면 세력들은 매집을 해서 최종 목표가까지 끌어올립니다. 자, 그런데 중간에 물량을 한번 던졌다가 다시 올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목표가에 왔을 때 같이 계좌 관리를 해줘야 손실은 피하고 이득은 추가로 가져갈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게 말이 쉽지 생각만큼 간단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알테오젠의 목표가 차트입니다. 목표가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여기 회색 라인에 목표가 일이 있고 주황색에 목표가 이, 파란색에 목표가 삼이 있습니다. 목표가 일에서 고점을 만들고 주가가 빠졌다가 다시 위로 움직이죠. 이 당시에 거래가 실려버립니다. 자, 무슨 얘기냐? 한마디로 좋은 뉴스가 나오면서 알테오젠에 관심 없는 사람들도 사기 시작하고 주가가 막 올라가니까 단타 세력들도 사들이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렇게 주가를 미친 듯이 올리지만 결국에는 목표가에서 걸려요. 자, 목표가 일을 달성한 이 날의 종가가 있죠. 이 종가보다 그 다음날 시가가 떠서 출발을 하게 되면 그 다음 레벨이 목표가 이, 또 역시 삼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알테오젠 역시 이렇게 움직이면서 목표가 삼까지 왔습니다. 자, 그리고 조정을 보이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목표가 차트의 위력이에요. 한마디로 주가가 떴을 때 나는 계좌 관리를 하게 되니까 이득은 챙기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손실은 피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역시 화면을 좀 당겨 놓고 보고 하더라도 별반 다르지 않아요. 목표가에 왔을 때 계좌 관리를 해주면 손실은 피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는 차트는 알테오젠의 현재 목표가가 아닙니다. 현재 목표가는 구독자님께 공유를 드려가지고 영상에서는 오픈을 하지 않은데, 나 알테오젠의 물량을 많이 잡아놔가지고 고점에서 잘 팔아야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요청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화면에 제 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제 번호로 알테오젠 목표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목표가에 가격이 오잖아요. 그럴 때는 전량 매도 아니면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은 물량을 줄여 놓으시길 바랍니다. 지나보면은 와, 진짜 고점에서 잘 팔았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결국 고점에서는 목표가 차트로 잘 팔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세력 스케줄에 조금 더 집중을 하는 편입니다. 자, 알테오젠도 세력 스케줄 역시 강조드리고 있죠. 제약 바이오 부분에서 평균 부채 비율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알테오젠은 이것보다 훨씬 작아요. 십오 퍼센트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죠. 한마디로 돈을 추가로 뭐 빌리지 않아도 신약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알테오젠 같은 플랫폼 기업은 결국 이 파이프라인이 기업의 성장 가치를 이-, 이끌거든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게 성장을 이어가면서 앞으로 주가는 두 배, 네 배 그 이상 가야지 정상이라는 거죠. 자, 알테오젠의 주가가 그렇게 움직이게 되면 분명히 이익상의 어떤 변화가 나오게 될 거예요. 지금도 서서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파란색 막대가 매출액인데 이천이십삼 년 급피치를 보여주면서 영업이익률, 순이익률이 많이 올라갔죠. 특히 보시면은 알오이 여기가 지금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기록을 하면서 자, 자금 회수율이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다라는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익이 증가를 하면서 이전에 급등을 했던 종목군들 얘네들하고 알테오젠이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자, 사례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종목은 포스코 디엑스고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세력 매집 차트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가 보이죠? 세력들이 돈을 엄청나게 써서 매집을 하는 구간이고, 매집 기간을 거친 다음에 기업의 이익이 증가를 하게 되면 말 그대로 급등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포스코 디엑스 역시 마찬가지인데 지난 이 년 동안 영업이익이 이백육십억에서 천억으로 급증을 했죠. 자, 그러면서 주가는 스물다섯 배라는 폭등을 보였고요. 방산주로 유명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영업이익이 이천사백억에서 일조 칠천억으로 증가를 했고 주가는 무려 삼십 배라는 폭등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불닭으로 유명한 삼양식품 역시 마찬가지예요. 지난 오 년 동안 영업이익이 구백오십억에서 삼천사백억으로 증가를 했고 주가는 무려 육십 배라는 폭등을 보였죠. 자, 전기차, 방산주, 음식료 섹터 상관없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기본 원리예요. 한마디로 진정한 급등주라는 거죠. 이익이 증가하면서 급등하는 종목은 테마주처럼 반짝 올랐다가 다시 다 빠지고 그러지 않습니다. 빠져도 훨씬 더 강력하게 올라가는 게 보통이죠. 자, 알테오젠 지금부터 수십 배 날아가지 말라는 법이 없죠. 그래서 지금부터 집중 분석에 들어갈 거고요. 역시 제가 엄청난 정보도 드릴 거예요. 올해 이 주식만 잡아도 내 계좌 폭발적으로 늘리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묻어놨던 내 돈 십만 원, 백만 원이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중간에 거래도 터지고 상한가도 가면서 움직일 수 있는 명분이 있어요. 기회가 왔을 때 놓쳐서는 안 되겠죠. 알테오젠의 집중 분석과 함께 이 주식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여러분들한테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이 주식 사은품 하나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경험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이 수천에서 수만 퍼센트의 급등을 보였던 주식들 공통점 잘 알고 계시죠? 바로 실질적인 모멘텀입니다. 특히 독점으로 가는 인수합병이 결정이 되는 순간 말 그대로 세력 스케줄이 발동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 결과는 대폭등인데 이번에 이 주식이 바로 이 삼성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호재는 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역대급 호재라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죠. 자, 때문에 아주 조심스럽게 이번에 수천, 수만 퍼센트의 급등이 바로 이 주식이 되지 않을까 보고 있는데요. 자, 왜냐하면 보시면은 차트는 완성이 되었어요. 자, 빨간 웅덩이에서 큰 돈을 쓰면서 일 년가량 매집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차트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세력 스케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대한민국을 넘어서 글로벌 탑 기업인 삼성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는 엄청난 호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아직 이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더 집중하셔가지고 인생 역전 기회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삼십 대에 오억 정도 주식에 배팅을 했는데 천이백억을 벌었다. 셀트리온에 삼천오백만 원어치 사가지고 십 년 동안 들고 있었는데 십오억이 되었다. 이런 기사들 보셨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기업의 가치가 일 년, 이 년 반짝 오르는 게 아니라 수십 년 동안 꾸준히 증가를 하게 되면 주가는 역대급으로 터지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다시 말해서 이 주식 같은 경우에 삼성의 선택을 받고 기업 가치가 급등할 거라는 것은 너무나도 명백한 사실이죠. 자, 그래서 인생 마지막으로 거둘 수 있는 꿈의 수익률 십오억 천이백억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자, 삼성이 수년간 준비했던 이 주식을 공유한다는 것은 저도 상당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인생은 내 주변의 모든 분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공유를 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께서도 제가 하는 일을 항상 응원을 해주시고요. 주변의 모든 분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삼성의 선택으로 역대급 상승을 보일 이 주식 꼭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번거롭더라도 제 번호 보이시죠? 제 번호로 인수합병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저 백두산이 누구나 행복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대박 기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보다 더 중요한 게 세력 스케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것도 직장 다니고 먹고 살기 바쁜데 대박 정보를 찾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번에 함께 공유드리는 세력 스케줄이라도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주식 십 년에 한 번 터질까 말까 한 역대급 호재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할지 안 할지는 스스로 판단을 하시겠지만 저는 기회 정도는 공평하게 드려야 되지 않나. 자, 그래서 이 주식과 함께 세력 스케줄까지 공유를 드릴 건데요. 역시 번거롭더라도 제 번호로 스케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세력 스케줄까지 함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해 말씀드립니다. 수천, 그 다음에 수만 퍼센트의 급등을 보였던 주식들, 결코 이유 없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터지는 거거든요. 자, 이 주식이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에 있어서 최고의 주식이 될 것임을 자신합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